망할 것 같은 영화는 왜 만들까?
음.
망할 것 같은 영화는 왜 만든대?
내가 방금 그거랑 똑같이 대표님한테 질문하니까 어이없다는 듯이 웃으시더라고. 망할 줄 알고 사업하는 사람 없다고.
그치.
치킨집 여기 차리면 백 퍼센트 망하겠네. 여기다 차려야지. 이런 사람 없다고.
그 미친놈이지, 그럼. 그럼 될 줄 알고 만든다.
질문 드리니까 몇 가지 말씀해 주셨는데 가장 큰 게 이 업계가 예측이 어렵다고 하더라고.
어. 근데 모든 사업은 예측이 어렵잖아.
맞아. 그 곤지암이나 변신.
어.
관객 많이 들지 아무도 몰랐다는 거야.
변신이 많이 들었나?
많이 들었어.
아, 그래?
피피엘 많이 넘겼어.
어.
남한산성 같이 돈 많이 드는 프로젝트, 스타 연기자의 사극, 돈이 진짜 많이 들거든.
아,
그런데 사실 기대만큼 잘 되진 못했어. 통계를 보니까 이천십구 년 구월까지 개봉한 영화 오십 편 중에 열네 편만 손익분기점을 넘었다고 하더라고. 원래 리스크가 큰 사업이야. 거의 반타작도 못한 거지.
살아남는 게 어렵구나.
어렵지.
리스크를 줄이려는 시도도 있겠네요, 그럼 분명히.
있지. 큰, 큰 프로젝트를 시작하려면 제작비가 많이 필요하니까 투자사가 붙는데 이때부터 리스크를 줄여야 되니까 작품을 숫자로 분석하기 시작했어. 각 회사 판단 기준도 만들고 그러다 보니까 창작물에 개성이 없어지는 문제가 생기는데 왜냐면 개성은 판단하기에 따라 리스크인 경우가 많거든.
그래서 이천 년대 중반 지나고 나서부터 영화들이 좀 몰개성화가 좀 진행이 됐구나.
그렇지. 이천 년대 초반은 정말 멋진 영화 많았잖아.
정말 개성 있는 영화들 많았지.
많았지. 근데 그럼 특징 없는 혹은 특징이 적은 영화가 되는, 그렇게 되면 많이 이야기하시는 양산형, 이게 나오게 되는 거지.
신파, 양산형.
신파. 그래서 영화를 제작하시는 입장에서 딜레마가 생기게 되는데 그렇다면 다른 것을 만들면 좋아하는가? 관객분들이.
그건 아니라.
그건 아니란 말이지.
아,
낯선 패턴의 작품. 그다지 그 성적이 좋지가 않잖아.
그치.
근데 익숙한 것이 또 성공을 보장하진 않는단 말이지.
그럼 그 대표님은 어떤 기준으로 영화를 만드신다는데?
아, 그 대표님은 중소 제작사를 운영하시는데 경험이 많으시다 보니까 보기에 스토리가 강점이 있다고 느껴지시면 제작을 진행한다고 하시더라고요.
아,
기본적으로 하시고 싶으신 분들이 제작자를 많이 하잖아. 이 업계가.
그치.
음.
영화에 애착이 있으신 분들이.
영화를 억지로 하시는 분은 많지 않거든. 영상이 필요한 사업들을 하시면서, 영상이 영화만 있는 게 아니잖아. 지자체에서도 필요하고 공공기관에서도 필요하고 이 일을 하시면서 천천히 돈을 모으시는 거야.
그치, 그치. 그 모았다가 모으신 돈으로 영화에
본인이 하고 싶은 영화를 하시는 거야. 그때 진짜 존경스럽다 옆에서 보는데, 아, 이경규님 멋있지.
이경규님 같은, 아, 그런 분들.
그래서 이 업계 자체가 예상이 힘들고 잘 안 될 거라고 생각도 안 하시지만 손익분기점을 맞추는 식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고 하시더라고.
어.
지금은 워낙 힘드시니까.
한마디로 망할것 같은 영화는 왜 만드냐 하면은 원론적으로 망할 줄 몰랐으니까.
음. 망할 수, 망할 거라고 생각하지 않고, 그래서 딱 많은 이익이 나면 좋지만 손익분기점을 넘기면 좋다 정도로 이제 일단은 작은 기획사 제작사들은 그렇게 시작한다고 하시더라고.
아, 원론적으로 망할것 같은 영화는 모르고 만들었다.
음. 치기 힘든다고도 얘기했지만 그 왕좌의 게임.
아,
그거를 이제 드라마화 할 때 제작자가 했던 말 중에 그 일반 업계, 일반 사업은 야구 같다면 일 루, 이 루, 삼 루 찍고 홈, 홈인 이렇게 해서 사 점을 최대한 낼 수 있는 업계라면 엔터테인먼트 업계는 한 번에 백 점을 낼 수도 있는 업계다.
홈런을 칠 수도 있다.
홈런을, 치, 홈런을 치게 되면 사 점짜리가 아니라 백 점짜리가 나올 수 있다.
삼 점짜리.
그 중에 하나가 왕좌의 게임이다 라고 말을 하더라고.
아,
근데 그 말이 굉장히 많이 와 닿았어, 나는.
자, 그럼 정리를 하자면 망할 것 같은 영화, 망할 줄 모르고 만들었다.
망할 줄 모른다.
여기까지.
그리고 이 다음엔 영화가 흥행하는 게 왜 어려운지 한번 이야기.
한번.